본문의 말씀은 초대교회 공동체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초대교회 공동체는 모두 믿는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그들은 한마음 한뜻이 되었어요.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여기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서로 나누었었습니다. 사도들은 어떤 역할을 했느냐? 큰 능력으로 부활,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까 은혜 받았어요. 은혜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서로 함께 나누겠다, 그런 공동체가 되는 근거가 된 거예요. 그런데 사도행전 오 장에 보니까 누가 나오냐면 아나니아라고 하는 이 두 부부가 나와요. 이들은 사 장과 오 장이 연결이 있어요. 사 장은 아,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해요? 아유, 참 고마워요. 감사해요. 그리고 칭찬과 격려가 있을 거 아니요? 그리고 서로 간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기 질투하지 않았어요. 네가 가진 게 있으면 얼마나 하지다고 이런, 이런 생각도 아예 갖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오 장에 보니까 야, 우리도 좀 칭찬받아보자. 우리도 아, 저렇게 하는데 어? 마음으로 막 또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런 격려도 받아보자. 이런 마음으로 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해요? 예, 거짓말했다 이거죠. 땅값을 감췄어요. 그러니까 사 장과 오 장에 연결된 그 문화적인 걸 보고 배경을 보게 되면 흉내는 냈는데 거짓말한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에게 성령이 충만해서 그 거짓말한 게 다 보이는 거예요. 참 이 모습을 볼 때에 아, 그래요. 내가 이렇게 여러분과 우리처럼 잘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또 거짓말한 게 당신들의 마음도 힘들게 하고 하나님의 보좌까지 내가 오염시켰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러면 되는데 끝까지 개긴겨. 그러니까 성경 보니까 하나님 앞에 거짓말했다는 거지. 사람에게 거짓말한 게 아니라. 이게 여러분 배경이 이렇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거짓말이라는 게 어떤 의미일까? 예? 거짓은요, 일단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자기를 속여요. 그리고 거짓말하면 어떻게 해요? 이간질하게 돼 있어요. 거짓말한 것을 사실로 말하려고 하니까 그 사실도 거짓말이에요. 그러니 계속 거짓말하게 돼 있고 그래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같은 사건에 대해서 자기 입장에서 얘기할 때마다 스무 번이나 바뀌어. 아니, 자기만 모르더라고. 들으면 다 그게 거짓말인데. 네? 그러니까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는 속이는 이유가 뭐예요? 왜 하나님께 거짓말했다래요? 핵심은 내가 하나님과 교제가 있다고 하고 어둠에 속하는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의 불일치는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이 거짓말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를 내가 오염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육 절 함께 봉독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아멘. 하나님께 은혜 받았어요. 하나님과 교통해요. 예배 드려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뭐예요? 예배요, 예배. 그러니까 교제를 했어요. 그런데 뭐예요? 거짓말했다. 그러면 이 사람은 하나님께 거짓말한 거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예수님께 거짓말한 게 나왔어요. 그럼 예수님께 거짓말하는 건 뭐예요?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제 평생에 교회는 나와요. 권사님 아들이요. 예, 그 당시에는 나중에 이제 아버님이 장로가 됐는데 그 청년한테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에게 그리스도입니다. 이거 고백하는데 못하겠대. 아니, 나한테 그런 눈으로 보지 마요. 내가 그랬다는 게 아니요. 그 청년이 이 고백을 하는데 안 된대. 아, 난 아주 그때 이, 이런 일을 처음 겪고 당황스러웠는데 지금 같으면 그래요, 고백하지 말어 그럼. 그리고 저는 얘기할 것 같아요. 너 고백 안 하면 마음으로도 안 믿겨지냐? 안 믿겨진다는. 그래서 고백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의 말씀 가지고 얘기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고, 물론 그때도 그렇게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의 접근하는 방법이 지금처럼 그때하고 달랐을 것 같아요. 다르, 다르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하나님 앞에 오래 단호하게 내 마음속에, 아니 뭐 그 전부터지만 그래도 가장 가슴에 가는 게 뭐예요? 예, 어떤 상황이 돼도 이분을 내 앞에 있는 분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게 하고 고백하게 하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인 언약에 이 언약이 이 사람에게 평생토록 갈 수 있도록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이 고백하게 하는 일들이 어, 그전에는 에이 뭐 그냥 인사차 왔는데 잠깐 만나고 가는 건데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생각과 그런 생각을 입으로 표현 못했다면 제가 하나님 앞에 말씀드렸어요. 내가 이거에 목숨 걸겠습니다. 하나님. 어떻게든지 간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진짜 지금까지 애를 써요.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이고 나의 주인입니다. 예? 또 더 심지어 종과 상전에 대해 얘기를 할 때는 지금은 노예제도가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들에게 뭐라고 불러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동시에 그리스도의 종이고 동시에 왕 같은 제사장이고. 옆에 분에 그럽시다. 아멘도 믿음으로 하는 게 그러세요. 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성경은 다양한 표현을 할 때 다양한 모습이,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잃어버렸다가 이제 예수를 통해 이것이 회복이 되어진 거예요. 회복되어져서 신앙생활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거짓말하는 자, 디모데후서 의 말씀 나오는 이 말씀을 보면 거짓 증거하는 자, 이 거짓말하는 사람은 이후 세대에서도 거짓 증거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삼십이 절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며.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경은 말씀 많아요. 거짓에 대해서. 근데 이 거짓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면 오늘도 우리가 그럼 거짓말하는 이유가 뭘까? 또 성경은 하나님께 대하여 거짓말하는 건 우리의 신앙의 불일치. 그거 보고 자녀들이 실망도 하고 그래요. 예? 집에서는 이런데 밖에 나가서는 그러고. 아니, 나도 그거 경험했잖아요. 막내가. 어? 막내가 초등학교 때인데 집에 들어갔더니 분위기가 좀 그리야. 그러니까 아내가 애한테, 애한테 해보라고, 괜찮아. 그래서 나보고 먼저 물어요. 화 안 낼 거냐. 그래서 내가 화 안 낸다고 그러지. 해봐. 뭔데. 그랬더니 이 녀석이 말이요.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들한테는 와! 그러더니 교인들 나면 아, 예, 예, 예. 이런디야. 아, 내가 또 언제 그랬어? 아, 근데 얘 눈에는 그렇게 보인다 이거지. 집에서는 권위적으로 하고 강압하고, 예, 말 안 들으면 야단치고. 근데 밖에서는 그렇게 안 한다는 거지. 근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 애들은 그렇게 보는데 또 다른 집도 가보니까 다른 집들도 애들도 그 얘기가 거의 공통적이요. 예? 그 내가 얘 한마디 했어요. 너도 커봐 임마. 예? 이런 마음이 드는데, 아, 그래서 제가 자녀하고의 관계 속에 성경 말씀을 이번 주 준비할 때 많은 고민이 되더라고요. 예?
정말 여러분이나 저나 부모가 돼서 자녀들하고 신앙 얘기를 하고 그 신앙 안에서 깊은 이야기가 주고받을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이게 뭘 가슴으로 제가 이게 좀 아프게 와닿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큰아이하고 막내는 신학을 공부하니까 주고받는 대화가 괜찮아요. 그런데 둘째는 이과요, 얘만. 나는 문과고. 그러니까 문과고 이과가 이게 또 논리나 피는 게 안 맞아. 예, 물은 해답을 알고 있다 이 책에 대한 얘기를 하고 나면 얘는 영상을 딱 찾아가지고 물리학자가 아니다 이거지. 그러면서 반대되는 영상 딱 보여주면 이런 것까지 해결하고 얘기하라는 거죠. 어, 저는 진짜 이렇게 되어지면 이 아이에게 어설프게 얘기했다가는 안 되겠다. 그럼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어째 삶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여러분 따라합시다. 삶으로 보여줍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 삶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이 안에서 거부하게끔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앞에 거짓말장이가 된 거고 예수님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흘려보내지 못하는 거짓말이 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거짓말의 이유가 뭘까? 성경은 여러 구조를 통해 우리에게 하는 말은 자기 욕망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욕망. 여러분, 그 욕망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물질이에요, 물질. 그러니 물질 앞에 사람들이 참 희한해. 이게 물질과 관계되어 있으면 사람들이 되게 예민해져요. 보통 예민해지는 게 아니에요. 물질은요, 하나님이 아니에요. 무생물이에요. 그런데도 물질이 내 머리 위에 있어요. 물질을 하나님 수준에서 섬기는 게 문제예요. 오늘 여러분과 저는 그 물질은 내 육신이, 내 마음이, 내 영혼이 소성케 되어지고 그 물질 안에서 풍요를 누리는 거 중요해요. 그러나 그 물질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럼 사람들이 왜 거짓말할까? 자기 자신을 높이려고 그래요. 성경은 그런 자기를 어떡하라? 부인하라는 거예요. 아비들아, 예? 그러면서 남편과 아내에게 에베소서에 주시는 말씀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의뢰로 남편들에게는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버리셨던 것처럼 그런 희생의 사랑을 하고, 아내들에게는 그 십자가의 사랑이 복종하며 섬기는 모습으로 해나갈 때 서로에게 주거니 받거니, 뭘 주거니 받거니예요? 십자가의 은혜의 사랑을 주거니 받거니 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 원리로 자녀들에게도, 그런데 그 자녀들에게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게 뭘까? 내 것이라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이런 생각 때문에 그래요. 이정재 씨가 나온 영화에 보게 되면은 밀정인가요, 그게?
예, 마지막 대사에 왜 일본의 앞잡이가 됐냐고. 그러자 그래요. 광복하는 날이 올 줄 몰랐다고. 그날 올 줄 알았다면 누가 이래겠냐고. 아, 항변하는데 잘못한 거 하나도 없디야. 태도가. 예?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누군가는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 가요. 하나님 앞에 갈 때 우리는 믿음으로 시상식장에 들어가는 그날을 꿈꾸며 오늘도, 예? 참 그 순간 위기를 모면하려고, 그 순간 자기의 마음을 높이려고, 이런 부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다른 사람들 앞에 거짓말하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짓말한 결과가 뭐냐? 잠언서 십이 장 이십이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미움 받아요. 근데 미움의 결과는 뭐예요? 예, 스가랴 팔 장 십칠 절, 아, 아니, 스가랴 오 장 사 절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멸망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짓의 아비가 마귀고 거기에 잡혀서 뭐예요? 거짓말하잖아요. 예? 최초의 가정은 아담과 하와에게 뱀이 와서 유혹하잖아요. 하나님의 하신 말씀을 다 각색해버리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거다. 그것이 너의 인생을 행복하게 하는 거다. 그렇게 하면 네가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거야. 거짓말하여 각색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그리고 그들이 그들을 통해 축복받고 열매를 맺어야 할 땅이 가시엉겅퀴를 내는, 그리고 토해내는 그런 저주받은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은 관계를 다 깨트려요. 네. 뻔히 하는데 거짓말하면 아주 참 그리야. 저한테 물어봐요. 목사님 거짓말 안 했지? 물어봐요. 네. 아, 물어봐요. 나한테 목사님은 거짓말 안 했냐고. 난 자신 있게 말해요. 나도 자유롭지 못해. 예. 근데 제가 어렸을 때 결정적인, 그 지금도 생각나는 게 있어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돼지저금통 큰 거, 정말 나한테는 이렇게 끈끈 매고 될 정도로 큰 거. 엄마 아버지 모르게 밑에서 내가 수술을 했지. 예? 칼 가지고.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그러면 하루에 뭐 동전 좀 쓴다고 누가 그거 아나? 밑에서부터 야금야금 했는데, 아, 모르게. 예? 근데 어느 날 아침에 일찍 어머니 아버지가, 예, 솥단지에다가 소염을 하면서 이렇게 불을 떼는 거예요. 근데 서로 두런두런 하는 얘기가 들리는 거예요. 뭐라고 그래요? 여보, 돼지 저금통에 동전이 사라지는 것 같지? 저거 성현이 지실 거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냅둬, 때가 되면 안 해. 근데 때가 돼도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는 게 문제지요. 어, 그 얘기 들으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다 알고 있구나. 모른 척 해줬구나. 나 그때 알았어요. 이, 이 진리를. 예? 야, 부모들은 다 알고 있구나. 그럼 하나님은 마찬가지로 우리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요? 결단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거짓말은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행위였습니다. 이 거짓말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졌지만, 하나님과의 자리를 내가 오염시켰지만, 내 사람과의 관계도 내가 그의 인격을 무시하고 그 안에 계시는 성령님 무시하고 그 사람 모든 관계를 서로 어긋나게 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예? 우리 그렇게 기도합시다. 예? 또 제가 정치하는 분들, 뭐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정치하는 분들 이렇게 보면 멘탈이 대단히 강해야 돼요. 제가 보니까. 왜냐? 어제까지 이렇게 말했다가도 오늘은 싹 바꿔야 멘탈이 강해져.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 참 안타까워요. 이 나라의 대통령으로부터 동해 동장까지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계에 보면은 자기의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얼마든지 돌아설 수 있는 것이 벌써 수십 년 전에 우리 이 일들이 그냥 기본적인 거예요. 나라와 나라 간에도 영원한 우방이 없고 민족과 민족 간에도 영원한 우방이 없어요. 육신의 부모는 너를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거예요. 사람은요, 예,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해요. 그러나 그것을 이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저께 제가 나만의 묵상을 이렇게 하면서 한 가지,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죄는요, 마치 씨가 온도, 습도 이런 것들이 아주 갖춰지면은 자동적으로 싹을 틔우는 것처럼 우리도 죄는 그와 같은 성격이 있어요. 그러니 이것을 이기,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아, 이걸 내 강조 못했구나. 여러분과 제가 내 힘과 능력으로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없으니, 죄가 없으신 분이 죄와 싸워 이기신 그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이 충만해야 우리도 죄와 싸워 이기는 줄 믿습니다. 그래 오늘 특별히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의 시작도 성령이 충만하여 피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 하나님 그 죄와 싸워서 이기는 승리의 기쁨이 있고, 그 죄와 싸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데에 어려움이 없게 해주세요. 그렇게 오늘 기도하고 한 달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이 사 주간의 회개가 평생에 우리의 회개의 기도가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룩함으로 살아가고 열매 맺고 능력 있는 자로 하나님 앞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두 배의 기업을 받는 장자의 역할을 오늘도 남은 생에도 특별히 팔월 한 달에도 가능하게 그렇게 살아가게 해달라고 오늘 여러분 뜨겁게 기도하는 가운데에.